자, 9번 보면 홀수항들은 부호가 다 양수고, 그지? 짝수항들은 부호가 다 음수가 돼 있거든. 그럼 홀수, 짝수 따로 더하는데, 자, 일단은 홀수항들끼리 묶으면 1의 제곱, 3의 제곱, 5의 제곱, 땡땡땡에서 99의 제곱, 마이너스 빼버리고 2의 제곱, 4의 제곱, 6의 제곱, 땡땡땡, 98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 맞지? 자, 그러면 얘를 시그마로 나타내면은 시그마 k는 1에서 여기서 일단은 일반항을 찾으면 2k-1의 제곱이 되거든. 그지? 그럼 여기는 2k-1의 제곱인데 1항부터 99가 나오려면 50이다, 그지? 50을 집어넣어야 99의 제곱이 나온다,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 얘는 일단 마지막 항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면 얘는 일반항이 2k의 전체 제곱이거든. 그러면 여기는 2k의 전체 제곱. 근데 얘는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 나오는데 여기는 49항까지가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시그마 k는 1에서 49까지로 바꿔줄 건데 2k-1의 제곱 더하기 50번째 항을 따로 더해버리면 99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 49까지 2k의 제곱. 그러면 여기서 시그마의 범위가 서로 같으니까 한 번에 써버리면 k는 1에서 49까지 4k제곱 소거되니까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남고 플러스 99의 제곱이 남거든. 마이너스 4에다가 2분의 49 곱하기 50 플러스 49 99의 제곱. 그러면 이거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98 곱하기 50에다가 49 더하기 99의 제곱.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2번 보면은 1 곱하기 1 곱하기 3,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2 곱하기 3 곱하기 5, 세 번째 항이 3 곱하기 5 곱하기 7, 네 번째 항이 4 곱하기 7 곱하기 9, 이런 수열이 있거든. 자, 이런 수열이 있을 때 얘를 보면, 얘를 일반항을 찾아보면은 첫 번째 있는 애를 먼저 보면 1, 2, 3, 4니까 n번째는 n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 3, 5, 7이니까 홀수의 일반항 2n-1. 그 다음에 3, 5, 7, 9 있으니까 얘는 2n 플러스 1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근데 얘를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합이라 했거든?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10항까지 일반항이 이거야. 그러면 k에다가 2k-1에다가 2k 플러스 1 되고, K는 1에서 10까지 K에다가 4K 제곱 마이너스 1 된다, 그지? 자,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4K의 3승 마이너스 K, 그지? 그러면 얘는 4에다가 2분의 10 곱하기 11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0 곱하기 11이 돼서 뭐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지?